와우.
자, 이거 해본 사람?
안 해봤어요.
안 해봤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도 안 해봤어요.
그러면은 오더는 도훈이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예? 다 엎드려 뻗치는 걸로 해요.
아, 예. <laughs> 아, 그거 잡고 시작하시네.
엎드려 뻗쳐부터 시작할게요.
그런 게임 아니잖아요.
아, 예.
<laughs>
엎드려 뻗쳤습니다.
아니 누가 엎드려. 뭐야, 멀리서 얘기하는데.
어, 저요, 저요, 저. 기다려, 기다려. 저 방송 보러 가야 돼. 기다려, 기다려.
이거 나 제한이 있는데 자기 거 누를 때마다 자기 스킬 이름 <laughs> 하나 해가지고 외치면서 쓰기 어때?
아, 이런 미친.
네?
<laughs> 아니면 자기 이름 외치기.
아, 난 좋았어, 좋았어.
나 청새치에이치. 아, 너무 긴데?
어, 너, 야, 이거 에이디 걸리면 지옥 시작이다. 내가 얘기해줄게, 미리. Let's go!
Let's go!
네.
준비됐어요.
제발,
오!
가자미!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아! 이잖아!
가자.
나는 S.
내려가.
어, 아, 청새치에이치!
고아!
청새치에이치!
샌드!
청새치에이치!
고아!
청새치에이치!
샌드!
청새치에이치!
고아! 누가 이름 안 불러요!
청새치에이치!
누가 이름 안 불러요!
청새치에이치! 아! 청새치에이치!
고아!
청새치에이치! 청새치에이치!
고아!
청새치에이치!
<laughs> 아니 한 명밖에 안 들려.
청새치에이치!
코아!
좋았어!
청새치에이치! 아!
진짜.
이거 한번 봤어야 됐다.
청새치에이치! 청새치에이치! 청... 아, 미안해.
코, 아, 예, 예?
신나가지고. 아.
웃긴 사람이네, 이거.
코아.
청새치에이치!
샌드.
청새치에이치!
코아.
청새치에이치!
샌드.
어, 어, 어.
코아.
청새치에이치!
코아.
카피, 카피, 카피.
청새치에이치!
아, 좋았어. 아, 갈피, 갈피. 어, 못 가나? 어, 좋았어.
어, 어.
어, 이거 와리가리?
코아.
어, 그냥 가도 되겠다.
그냥 되겠다.
좋았어.
되겠다.
코아.
되겠다.
좋았어.
제발, 제발.
어, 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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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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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방금 뭐야?
어.
청새치에이치! 어,
아, 좋았어.
오.
청새치에이치!
<laughs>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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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청새치에이치!
잘한다, 잘한다.
아, 아, 너무.
아.
아, 청새치에이치!
아, 좋았어.
아, 청새치에이치!
청새치에이치 좋았어?
아, 어,
샌드!
우와.
어, 이게, 이게 안 걸렸다.
청새치에이치! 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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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청새치에이치, 청새치에이치,
아이, 진짜.
<laughs>
청새치에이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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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새치에이치,
아, 혼자만 이름 불러요.
아, 배 아파.
아, 좋았어.
청새치에이치, 아, 청새치에이치.
아, 좋았어.
콱.
아, 아, 배 아파.
좋았어.
뭐라고요?
뭐라, 뭐라고?
뭐라고요?
어, 청새치에이치,
어, 우와.
아, 좋았어.
오.
좋았어.
청새치에이치,
어, 놀래라.
어.
청새치에이치,
꽉!
여기 한 명 와리가리
청, 청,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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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이게 진짜 A랑 D가 진짜
좋았어.
청새치
빡세구나.
그러니까 진짜 빡세다.
좋았어.
청새치에이치
좋았어.
A, D 안 걸리게 잘했다.
청새치에이치 청새치에이치 청새치에이치
좋았어. 좋았어.
아니 뭐야 뭐야
좋았어.
청새치에이치
뭐야 뭐야
좋았어.
청새치에이치 청새치에이치 청새치에이치.
좋았어. 좋았어.
아, 이 새끼가 일부러 조되게 하려고.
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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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새치가 이름 안 불러서 죽음. 아, 만.
내가 뭘, 내가 네 이름을 불러줘야 돼?
어.
<laughs> 내가, 내가 네 이름, 내가 네 이름을 왜 불러줘야 돼?
아, 좀 대신해줘. 아, 정없게 진짜.
청새치에이치
아, 한 번 불러주지.
청새치에이치.
표도 깨졌다, 표도 깨졌다.
아, 좋아, 좋아.
좋았어. 청새치에이치.
<laughs> 좋아.
좋았어. 청새치에이치.
그래, 청새치가 다 하는 걸로 하자.
그러니까 다 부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좋았어. 청새치에이치. 쿠아.
그치 그치. 좋다 좋다.
헷갈린다, 이제.
좋았어.
좋아, 좋아. 음.
청새치에이치.
좋았어.
좋았어. 아래로, 아예 아래 가지고 잼돈. 좋았어.
아,
청새, 아이, 헷갈리잖아. <laughs>
아, 예?
연결되었대요.
청새치에이치.
<laughs> 제 이름도 불러주세요.
아, 예?
쿠아. 어.
<laughs> 만족.
왜 제 이름은 안 불러주세요?
어, 어, 좋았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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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새치에이치 좋았어.
정없다, 진짜.
아래로 잼돈.
젠더!
아니, 도훈이는 아까부터 이름이 왜 아래로야? 좋았어. 야, 예?
젠더!
<laughs> 핑구 아니에요? 이거 핑구다, 핑구. 좋았어. 아니, 집에 뭐가 이렇게 많은 거야, 쟤.
그러니까 왜 이렇게 많은 거예요? 와. 고아.
편집자한테 나 청새치에이치 몇 번 외쳤냐고 세보라고 해야겠다.
그러니까 몇 번
편집자는 뭔
아,
외쳤을까요?
죄야?
열받겠다.
가불러.
뭐냐고! 좋았어!
청새치에이치.
아, 진짜 존나 웃기네, 그냥.
좋았어!
차우.
고아.
와우!
<laughs>
좋았어! 아, 좋아! 아, 좋아! 정신이. 아, 우와우!
아빠!
좋아!
청, 청새 세수요?
오케이. 젠넌! <laughs> 젠넌! 젠넌!
개판이네.
청새치 어야야야 밀어.
아니, 오!
아, 뭐해. 청
조, 아, 써,
청
좋았어. 쿨.
좋았어.
어, 구하.
아, 좋아.
<laughs> 청새치에이치.
좋아.
청새치에이치. 이게 그 청새치에이치.
좋아.
아니 이름이 짧으니까 왜 치가셔가지고.
쿠아.
잼든!
쿠아.
잼든!
쿠아.
좋았어.
청새치에이치. 저, 저.
아, 좋았어.
청새치에이치. 어, 청새치에이치. 아!
와, 좋았다 방금. 뭐야?
어!
방금 좋았어.
아, 얘들아, 너무 잘한다.
너무 좋았다.
너무 잘한다.
좋았다, 좋았다.
너무 잘한다.
다들 물 좀, 아,
청새치.
종조끼리.
물도 못 마, 잠깐만요. 쿠아! 잠깐만.
물 마실 시간이 없어요.
청새치에이치. 없어요.
좋았어.
네.
예?
아우, 쏘리.
네?
뺨대.
<laughs>
그렇게
청새치.
살살 때려줘.
각자 뺨, 예, 예? <laughs>
예?
내려가야지.
뺨대.
뺨 대. 너 내 것까지 맞아.
그렇게 각자의 뺨이 다람쥐가
뺨. 청새치. 아니, 청, 청
가보시지.
청새 청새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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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새끼들아 그냥 뒤져.
확인.
청새치 H.
오케이.
<laughs> 코아.
말만 느려진 거 아닙니까?
짜스.
아니 전혀요. 저 지금 굉장히 침착합니다.
코아.
짜스.
너무 차분하다.
청새치 H, 청새치 H,
잼돈 잼돈
코아.
좋았다.
그리고 청새치 H.
코아.
좋았다.
코아.
에어, 에어컨.
<laughs> 에어컨이 난리. 어, 청새치 집중 안 하면 나 웬클 눌러버려.
잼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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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새치 H,
짜스.
청새치 H, 청새치 H, 청새치 H, 청새치 H,
잼돈 잼 잼
잼 이러고 있다.
코아.
청, 청,
어, 가면 될 듯.
잼돈 잼돈 잼돈.
청새치 H, 청새치 H.
코아.
위아래 조심.
으흠.
아래, 위, 가. 어,
그렇.
어 죽어, 죽어, 죽어. 죽어, 죽어, 죽어.
청새치 H.
나이스!
Nice!
어, 잘해.
왜 계속 시작은 청새치 H인 거야?
깬 거야?
짜스.
청새치에이치.
짜.
저, 저, 아, 미안하다. 아, 청새치 H라고 불러가지고 나 눌러야 되는 줄 알고. 아,
코아.
꽉.
청새치에이치?
꽉.
코아. 코아.
꽉. 꽉.
청새치에이치.
꽉.
어, 도훈아! 아이고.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왜?
<laughs> 아니 아니, 나 네 이름 외치면서 누른 거야.
꽉.
아이고 도훈아, 도훈아,
꽉. 꽉, 내가.
아이고 도훈아, 아이고 도훈아, 도훈아.
돈이를 그만 불러.
<laughs>
아이고
도훈이를
청새치에이치.
도훈아.
도훈아.
찾습니다. 도훈이를 찾습니다.
세치야.
어. <laughs>
예. 가자.
세치야.
세치야.
<laughs>
치야.
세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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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치야?
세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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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치.
정랬지?
세치야.
어이 기분이 왜 이렇게 나쁘냐?
정랬지?
아니 왜? 아 기분 아. 아 뭐, 아, 나 뭐해? 아니 다른 사람 반말은 다 괜찮은데 왜 쿠아 반말에 긁혀 계속.
아, 왜요?
아, 너무 웃겨.
왜요? 제가 어때서요?
세치야.
H.
어, 어. <laughs>
아, 예?
아니, 다, 답장을 하지 말고.
아쏘야.
어, 어,
아이씨, 이게 닿네.
왜?
아, 쿠아야.
그게 안 그래?
아쏘야.
아, 예?
<laughs> 사백 데스? 아, 그럼 청새치 H를 몇 번을
어,
진짜
했다는 거야? 천육백 번을 불렀다는 거야 지금?
정세치?
청새치
해파리 조심.
아, 옆으로, 옆으로.
꺾어야 돼.
아, 으.
너무 느렸다.
아이고, 까미.
뒤질래?
그래, 뒤질래?
<laughs> 어,
정신 안 차려?
정신 차려.
뒤질래? 뒤지고 싶어?
세상에, 쿠아.
과?
너 말하는 거야, 아싸야.
과?
쿠아?
과?
쿠아?
과?
아싸야?
과?
바로 바로. 꽈!
갑시다.
나는 꽈인데?
쿠아?
해파리 조심.
좋았어?
과?
좋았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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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나오 과?
애, 애매한데?
좋았어?
오케이. 쿠아?
과?
쿠아?
아싸야.
아이씨 에이씨 왜 불러 왜 불러.
왜 불러?
뭐, 뭐야 방금 뭐야 어떻게 한 거야 니네? 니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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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한 거야 방금?
우리 칠까봐.
무빙.
해파리 조심, 해파리 조심.
뭐 어떻게 한 아이 빨리 해 빨리.
옆으로, 옆으로.
해파리 조심.
아이 빨리.
아, 씨, 저 해파리 자식.
한 번 더. 한 번 더. 아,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아니 아니 안돼 안돼 안돼.
지금?
어
됐다.
됐다.
지금.
여기 위아래 와리가리 위아래 와리가리 해야 돼.
여기 와리가리.
저거 저거 올 때까지 기다렸다 가자.
응.
저 내려가면 가자.
응. 해파리도 조심해야 돼.
지금?
응.
나 말 못하겠어.
여기 양옆으로, 양옆으로, 양옆으로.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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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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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파리 와. 우와!
제발, 제발, 제발.
아, 예?
길을 모르겠어.
티맵 좀.
티맵을 가동합니다. 또로로롱 또로로롱.
Good. 코아. 코아.
위, 우, 위,
도훈아.
코아.
좌위, 위, 위, 위.
위라고 하지 마셔주세요. <laughs> 위라고 하지 말아주세요. 저 죄송한데.
하지 말아주세요. 어, 왜 그러세요?
저 죄송한. 야, 너가 말해서 더 이상해졌어. <laughs> 미친 기집애야.
나 있다고.
아,
아, 써야 진짜 미안한데 썸네일로 써도 되냐? <laughs> 썸네일로 써도 돼?
나 조대기 하려고 이 새끼.
<laughs>
야, 나 여자 버추얼인데 써도 돼.
아, 미친.
아, 써도 된대.
아, 미친.
허락 받았다.
어, 써도 돼, 써.
아,
<laughs> 아, 존나 웃기네, 미친.
뭐야? 뭐 아직도 보고 있어. 끝났어. 나가. 뭐 다음 영상 뭐 구독 뭐 다 필요 없어. 아, 그, 아, 아니다. 어.